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넴입니다. 오늘은 좀 머리 스타일 바꿔봤어요. <laughs> 그냥 머리 이렇게 묶은 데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뒤에는 안 했어요. 오늘은 정말 보기만 해도 흐뭇한 킨더조이 두 개만 산 게 아니라 세 개 묶여있는 걸로 같이 샀어요. 일단은 하나를 먼저 까 개봉해 보도록 하죠. 안 따져요. 이거 진짜, 진짜 우와, 됐다. 음, 좀 찌그러지긴 했지만 이거는 소품 같이. 일단은 어? 아, 이거 그 색연필이다. 요거 색연필. 아, 색연필. 여기에서 색연필이고 색깔 나오는 거야. 아. 두 번째 연속으로 계속 까도록 하죠. 아, 소리 삼가해주세요. 아빠가 지금 돈 들어오는 것 때문에 예민해서 정말 안 좋은 것들만 나오네. 히. 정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끼우면 꽃이 되긴 하는데 꽃받이는 저 벌써 하, 학년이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좀. 에이. 자, 아깝다. 마지막 건에는 헬로키티가 들어있겠지. 아니면 반지가 들어있겠지. 헬로키티 반지. 뭐지? 화가인가 보다. 화가. 화가 헬로키티. 그 막 화가처럼 있고 막 그 요거 있는 거. 여기다 스티커 붙이는 거. 헬로키티. 이런 게 좀 하나씩 나온단 말이에요. 안 그러면 헬로키티 모양 반지가 나오는데 반지는 별로 쓸모가 없어. 아싸, 됐다. 짠! 저 잘 붙였죠? 그럼 이상으로 킨더조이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